이천이십일 년 고일 모의고사 유월 삼십사 번 빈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단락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를 해놨다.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을 통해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배경을 설정했어. 이 배경에 어, 반대된 이야기, however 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이렇게 쭉쭉 펼치고 있는데 어, 이 단락은 개인적으로 순서 문제 일단 기본적으로 대비를 해야 된다. 순서의 단서가 되는 부분, however, this, this outside perspective 이런 부분 순서 대비하고 물론 문장 넣기도 대비는 해야 되겠지. 그래서 문장 넣기가 나온다 그러면 아마 이 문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this 또는 물론 여기 첫 번째 however도 괜찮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렇게 빈칸 문제는 어휘 문제로 또 잘 나오는데 어쨌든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어휘는 진행하면서 너희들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 어떤 식으로 배경 설정하는지 보자. It is common. 그것은 흔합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지. 뭐가? 어, 가정하는 것이 흔하대. 자, that 이하라고 가정하는 거지. 그러니까 창조성은 주로 관계가 있습니다. 뭐와? Between actor, 어떤 행위자, 다른 말로 창작자, 그리고 artifact, 어떤 인공물, 바로 창작품이겠지, creation. 이런 창작자와 어떤 창작품 사이의 관계와 주로 관련이 되어 있다 라고 가정하는 것은 흔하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 뻔한 얘기 아니겠니? 야, 창조성이라는 게 당연히 어, 어떤 창작자와 그 창작자가 만들어낸 그러한 창작품 사이의 관계와 주로 관련이 있다. 뭐 뻔한 얘기지. 뻔한 얘기를 했어. 그러면서 그러나 하면서 이제 진짜 정보가 들어가는 거지. 진짜 알려주고 싶은 정보. 그래서 이런 뻔한 이야기가 있는데 하지만 하면서 뭔가 새로운 정보를 주는 거야. From a social cultural standpoint. 어떤 사회 문화적인 관점으로부터 볼 때 그 창조적인 행위는 is never complete. 결코 완성되지 않습니다. 뭐의 부재 속에서? 바로 두 번째 입장의 부재 속에서. 아, 그러면 아니, 두 번째 입장이 뭐야? 궁금하지? 바로 그 다음에 나와. 이 두 번째 입장이 뭐니? 바로 관객의 부재지. 관객의 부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관객이 없으면 창조적인 행위는 완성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떤 창조적인 행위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바로 관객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서 그 다음 문장 while절이 나오는데 while절은 부사절로서 여기서는 대조를 나타낸다. 뭐뭐 하는 반면에야. 자, 해석은 이거지. 그래서 actor, 그 행위자와 또는 뭐 창작자, 그 또는 그녀 자신이 첫 번째 관객, 관객인 반면에 그 인공물에, 그러니까 만들어지고 있는 그 인공물의 첫 번째 관객인 반면, 어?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 그 창작자 그 사람이 자신의 작품에 첫 번째 관객이겠지. 자신이 처음 보게 되지만 그런 첫 번째 관객인 반면, 자신을 이제 관객이라고 할 수 있는 반면에 이러한 종류의 거리감은 이렇게 자신과 자신이 창조한 그 창조물과 자신과의 이런 거리감을 두는 것, 바로 자신을 관객으로 입장시키면서 위치시키면서 거리감을 두는 이러한 종류의 거리감은 can only be achieved, 오직 성취되어질 수 있습니다. by 이하에 의해서만 성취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 창작자 자신이 관객이 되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는 거지. 바로 by 이하함에 의해서 이러한 종류의 거리감이 성취될 수 있대. 그러면서 바로 그 다음 문장이 나오지 않니? 근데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것은 뜻합니다. that 이하를. 자, that은 뭐 끝까지 가겠지? 자, 그 안에 이제 부사구가 들어와 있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당신 자신의 어떤 창조의 창작물의 그 관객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만든 창작물의 관객이 되기 위해서는 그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의 역사가 필요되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야? 그러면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빈칸에 들어가는 거 우리가 추론할 수 있잖아. 그럼 이러한 종류의 거리감은 어떻게 달성될 수 있지? 바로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만이 달성된다. 우리가 이렇게 딱 그 추론을 할 수가 있겠지. 그러다 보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다? 답은 바로 사 번이 되는 거야. 다른 사람의 관점을 자신의 작품으로 내면화시키는 것에 의해. 좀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말로 왔는데 이 말이 사실 똑같은 말이지. 다른 사람의 관점을 자신의 작품에 내면화시킨다. 이게 바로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을 한다. 그 제품과 다른 사람 간에, 아니 그러니까 그 창작물과 다른 사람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지? 이 말이 다른 사람의 관점을 자신의 작품과 내면화시키는 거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존재합니다. In a social world, 사회적 세상 속에서. 근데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지? Constantly, 끊임없이 우리를 맞닥뜨리게 하는 뭐와? 다른 사람의 관점과 맞닥뜨리게 하는 그러한 사회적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거야. 그런 곳에 존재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의 관점과 계속 상호작용하게 만든다는 거다. 그래서 그것은 바로 관점입니다. 사실 여기서는 that이 생략돼 있는데 이거를 그냥 it을 앞에 있는 그 관점을 받고 그 다음에 the view 뒤에 이 관계사로 봐도 되지만은 어, 이거는 또 이제 강조용법으로 봐도 되거든. 근데 개인적으로는 강조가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해석은 이거지.
우리가 포함시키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어떤 활동으로 섞는 것은 바로 그 관점입니다. 이 활동은 뭐를 포함하는? 창조적인 어떤 활동을 포함하는 우리 자신의 어떤 활동에 우리가 포함시키고 우리가 그 포함 우리가 그 활동과 섞게 되는 바로 그것이 바로 뭐다? 바로 그러한 관점. 어떤 관점? 다른 사람의 관점이라는 거지. 응? 바로 이러한 외부적인 관점이, 이 외부적인 관점이 뭘 가리켜? 바로 다른 사람의 관점이지. 이것이 필수적이다. 뭐에 있어서? 창조에 있어서 바로 필수적이라는 거야. 왜냐하면 그것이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주기 때문에. 뭐에? 그 창조적인 행위와 그 창작물, 그 산물의 어떤 의미와 가치를 주기 때문에 뭐가 필수적이다? 외부의 관점. 다른 말로 해서 다른 사람과의 이런 상호작용이 바로 필수적이라는 거야. 어떤 창조성에 있어서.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단락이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이 단락에 있어서 핵심은 바로 핑크색이 있는 부분. 그러니까 굳이 좀 더 핵심을 얘기하라면 바로 빈칸 친 부분이야. 우리가 그 창작물이 어떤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 관객이 필요하다고 했어. 관객. 그런데 이 관객이 자신이 관객이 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지. 그럼 뭐가 필요하다는 거야? 바로 다른 사람의 관점. 말 그대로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인 관객을 통해서 이제 가지게 되는 그, 그 사람의 어떤 다른 사람의 관점과의 자기 작품과의 어떤 상호작용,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창작물이 완성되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의 뭐 상호작용의 역사가 필요하다. 그리고 외부적인 관점이 필수적이다. 창조성에 있어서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지금 핑크색으로 친 부분은 전부 다 사실 빈칸 문제에 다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이미 빈칸에 나왔기 때문에 또 다른 빈칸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어휘에 있어서 조금 조심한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잖아. constantly, 끊임없이 맞닥뜨리게 한다 이런데, 이런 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여기서 constantly를 instantly 이렇게 바꾸거든. 그거는 뭐 즉각적으로 이러니까 얘는 이제 틀리게 되는 거야. 이런 부분 조심해야 되겠고, 그리고 여기 외부 관점이잖아. 이걸 틀리게 낼 것 같으면 inside perspective 이렇게 한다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휘 문제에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일 차적으로 가장 이제 변형 문제로 추천을 한다 그러면 아마 순서 문제가 제일 낫지 않겠나. 이렇게 however, 그 다음에 this means, this outside perspective 이 세 부분을 이용한 순서 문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 그 다음에 this와 이 however 이 부분은 문장 놓기도 기본적으로 대비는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